Financial Advisory Services.
안녕하세요, 청취자 여러분. 오늘은 보내주신 자료들을 토대로 한국의 임원 보수와 퇴직금 관련해서 핵심적인 내용들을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세금 문제부터 법적인 규정까지 임원 보상 설계할 때 꼭 알아야 할 것들 한번 짚어보죠.
네, 안녕하세요. 임원 보수랑 퇴직금은 이게 단순히 뭐 돈을 주고받는 문제에 넘어서요. 법인세나 소득세하고 아주 밀접하게 연결돼 있어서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오늘 그 핵심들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
좋습니다. 그럼 우선 임원소득 보상 플랜이라는 것부터 시작해볼까요? 이게 그냥 월급만 딱 주는 게 아니고 뭐 급여, 상여금, 또 배당이나 퇴직금까지 좀 큰 그림으로 봐야 한다는 말씀이시죠? 근데 이게 왜 중요한 걸까요?
아, 그게 바로 세금 때문입니다. 개인소득세율하고 법인세율 차이요. 자료에도 나와 있지만 소득이 어느 정도 넘어가면 개인이 내는 세금이 법인세율보다 훨씬 높아지는 지점이 있거든요. 이 차이를 아는 게 보상 전략의 거의 뭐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죠. 단순히 세금 아끼는 걸 넘어서 뭐랄까 장기적인 경영 안정하고도 관련이 있고요.
아, 그렇군요. 그 세율 차이 때문에 급여 말고 다른 방법들, 특히 퇴직소득을 잘 활용하는 게 유리할 수 있다. 이런 말씀이시네요. 퇴직금은 또 계산 방식에 따라서 절세 효과도 좀 볼 수 있는 거고요. 그렇죠?
네, 맞습니다. 근데 여기서 임원이 정확히 누군지를 좀 짚고 넘어가야 해요. 이게 법마다 조금씩 다른데요. 특히 세법에서는 등기했냐 안 했냐 이거보다는 실질적으로 회사 경영에 참여하냐 이걸 더 중요하게 봅니다. 그러니까 형식보다는 실제 역할을 보는 거죠. 근로기준법상으로는 보통 근로자라기보다는 사용자로 보고요.
네. 그럼 그 임원들한테 보수나 퇴직금을 줄 때는 어떤 규칙을 따라야 하는 건가요? 자료 보니까 상법에 따라서 정관이나 주주총회 결의로 정해야 한다. 뭐 이런 내용이 있던데요.
네, 그게 가장 기본 원칙입니다. 특히 상여금 같은 경우는요. 법인세법 시행령에 보면 정관이나 주총, 이사회에서 정한 기준 이상으로 주면 그 넘어가는 부분은 비용으로 인정받기 어려울 수 있어요. 급여도 마찬가지로 뭐 특별한 이유 없이 특정 임원한테만 너무 많이 주면 이것도 비용 처리 안 될 수 있고요.
퇴직금도 그렇겠네요. 정관에 딱 정해진 금액 넘어가면 비용 인정 안 된다고요? 그래서 요즘에는 정관에 그냥 주총 결의로 정한다 이렇게만 안 하고 주총 결의를 거친 임원 보수 퇴직금 규정에 따른다 이런 식으로 좀 더 구체적인 규정을 만드는 추세라고요.
네, 정확히 보셨습니다. 퇴직금을 비용으로 인정받으려면 조건이 몇 개 더 있어요. 관련 세법 규정을 보면 실제로 퇴직하는 경우, 즉 현실적인 퇴직이어야 하고요.
또 정관 같은 데 규정된 금액을 지급해야 하고 실제로 돈이 나가야 인정됩니다. 만약에 정관에 관련 규정이 없다면 퇴직 전 1년 동안 받은 총 급여액의 10분의 1에다가 근속연수를 곱한 금액 딱 거기까지만 인정돼요.
현실적인 퇴직이라는 게 좀 애매하게 들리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를 말하는 건가요?
예를 들어서요. 직원이 임원으로 승진하면서 퇴직금을 중간 정산 받는다거나 아니면 회사가 뭐 합병되거나 분할될 때, 또 임원의 급여 체계가 연봉제로 바뀌면서 퇴직금을 정산하는 경우 이런 것들이 해당될 수 있습니다. 그냥 서류상으로만 퇴직 처리하는 건 좀 어렵죠.
그렇군요. 그럼 등기되지 않은 임원, 그러니까 비등기 임원은 어떤가요? 이분들도 보수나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?
네, 실제로 임원 역할을 수행했다면 가능합니다. 가능하고요. 다만 이제 급여 수준이 좀 합리적인지, 뭐 동종업계 비슷한 직위 임원하고 비교해서 너무 과하지 않은지, 그리고 정말 근무했는지 이런 걸 좀 증명할 필요가 있겠죠. 퇴직금도 받을 수 있는데 만약에 과거에 직원으로 일하면서 이미 퇴직금을 받았다면 그 동일한 기간에 대해서 임원 퇴직금을 중복해서 받을 수는 없어요.
자료에 보니까 비용으로 인정 못 받은 사례들, 손금 불산입 사례들도 있던데 어떤 경우에 주로 문제가 되는 건가요?
주로 보면 사회 통념상 너무 과도하게 지급했다 이런 경우, 아니면 퇴직 직전에 갑자기 퇴직금 규정을 만들거나 유리하게 막 바꾼 경우, 또 지급 절차상에 좀 하자가 있었거나 특정 임원한테만 좀 차별적으로 지급한 경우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곤 합니다. 결국 핵심은 경제적 합리성이 있느냐 이거거든요. 건전한 사회 상식이나 거래 관행에 비추어서 판단하는 거죠.
마지막으로 CEO 퇴직금 플랜에 대한 내용도 좀 있네요. 아무래도 CEO는 금액 단위가 클 수 있으니 좀 미리미리 준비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겠죠?
그렇습니다. 특히 CEO 퇴직금은 금액이 클 가능성이 높아서 더 엄격한 요건을 갖춰야 해요. 일단 정관하고 구체적인 퇴직금 지급 규정이 반드시 있어야 하고요. 이 규정은 또 모든 임원에게 차별 없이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. 그리고 반드시 주주총회 결의를 거쳐야 하고요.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지, 뭐 법인 자금을 쓸지, 보험을 활용할지 이런 계획도 미리 세워두는 게 중요하죠.
들어보니까 임원 보수랑 퇴직금, 이게 그냥 회사 내부에서 결정하고 끝날 문제가 절대 아니네요. 세법, 상법 규정 꼼꼼하게 따지고 또 절차를 잘 지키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. 그래야 나중에 예상치 못한 세금 문제 같은 걸 피할 수 있겠고요.
네, 맞습니다. 결국은 정관이나 주주총회 결의 같은 명확한 규정과 절차를 잘 갖추는 게 가장 중요해요. 그래야 이제 세무상 불이익도 피하고 좀 안정적으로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거죠.
네, 오늘 살펴본 것처럼 규정이 상당히 구체적이고 어찌 보면 좀 복잡하다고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청취자 여러분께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.
우리 주변에 보면 비교적 규모가 작은 가족 기업들도 많잖아요. 이런 경우에 과연 오늘 이야기한 이런 복잡한 규정들을 대기업처럼 정말 똑같이 완벽하게 갖추고 관리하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? 만약 그게 어렵다면 어떤 어려움들이 있을지 혹은 다른 현실적인 대안은 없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.